리마스터 리콜 4회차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본진과 멀티를 오가며 실수 없이 저그를 괴롭히는 terran과 dark swarm과 lurker로 철벽 방어를 보여주는 zerg. 예, 이래 되면 어우, 이거
예, 너 죽고 나 죽자예요 서로.
야, 그래도 거의 뭐.
야 지금 여기다 vessel 들어가면서 하나씩 지져주죠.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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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터지죠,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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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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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예, vessel vessel. Lurker lurker lurker. 네.
야, 대박.
그 두 명의 주인공들을 모셔보겠습니다.
또 시즌도 이제 새로 열리고 하니까 우승 또 안 뺏기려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오, 이야.
부러운데 영호 거고 저는 <laughs> 저 이제 2천만 원 노리러 갑니다.
도재욱 선수가 이영호 옆에서 눈을 깔고 말하냐.
영호 눈 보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laughs> 그래서
<laughs> 뭐라고요?
14살인가?
오, 예, 뭐,
14살이면 15살이. 이때가 첫 정성기 프로게이머에서 첫 예선 뚫고 처음 올라가서 찍은 사진일 거예요.
네. 와,
아.
아, 역시 그 육체파.
야, 저 배꼽 포스.
근데 이거 찍고 나서 하도 사마귀 닮았단 말 많이 들어가지고
아, <laughs> 아니, 이게 예.
이게 MC 시절입니다. MC 도리야끼 시절이라고.
그 예전 곰TV MSL 시즌 4 당시 32강에서 이영호, 윤용태 선수의 대결이거든요.
아, 이거는 진짜 대회 때 당했다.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예.
늦을 때가 진짜 늦은 거예요.
약간 리버야. 정말.
네.
<laughs>
리버에 대한 불신이 있는 거죠.
예.
마인에 보여준 것부터가 막히겠다는 마인드.
네.
예.
아, 이건 안 될 거다.
근데 이거 보세요.
리버 컨트롤하자 이런 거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득 본 거 저기서 다 날라갔어요.
예.
예.
Interceptor가 <laughs> 없어요.
예.
없어요, 지금요. 한시 분량이에요.
예.
아니 캐리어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Interceptor보다.
야, 용태가 실수했어. interceptor 안 했어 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 예.
다시 봤는데 interceptor를 계속 <laughs> 소비해가지고 없었던 거예요.
됐는데요? 예. 예, 아.
이걸 보다가 이제 돌아가면 못 보겠더라고요. 전에 거를 보면.
도재욱과 이영호
와, 9연승 대 12연승.
이야.
12연승의 대결 질 거라는 생각했어요?
<laughs>
많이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laughs> 그때 기세가 상대가 누구든 간에 너무 좋았어요.
네.
예, 너무 좋았죠.
이때가 기세.
임성춘 해설 주무시냐고 자꾸 지금 질문이 들어와가지고
가 있나 없나?
아니요, 아니요.
정말.
꿈만 있었으면 제가 계속 얘기했죠.
틈을 드리겠습니다.
드릴게요. 계속 해보세요.
네.
틈을 드릴게요.
네.
지금 할 말이 없.
그럼 맞고 있죠, 터렛에.
예, 그렇죠.
네.
저는 캐리어도 소모전 한단 마인드라서. 네.
아, 많은 분들이 임성춘 해설위원의 억지 웃음 잘 들었다고. <laughs>
네.
눈은 안 웃으시더라고요.
예, 그냥 입만
네.
아, 눈으로 웃어요?
웃었다고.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6대 8이에요.
네, 6대 8, 6, 2, 9, 8.
제가 6이고. 네.
그 정도면 뭐 박빙이네요.
네. 영호한테 이 정도면 나름 네.
그 정도면 되게 선전한 거잖아요. 서현진은 어떠냐?
아름다우시죠?
아름다워요?
저는 느낌충이에요.
아, 그 느낌 중이에요? 느낌에 충성한다는 거죠?
네.
그럼 개인적인 질문은 아예 안 받을게요. 그건 좀 약간 그러거든요.
네.
저한테는 왜
예.
예.
아니, 미혼입니다.
아, 이거
예, 미혼이고 뭐 아니 그 미혼인데 갑자기 저기 여기에서
예.
그 토스들 선전은 상관없고 저만 잘하면 돼요.
아주 좋은 마인드입니다.
아주 좋은 예, 대답이었습니다.
예. 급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요.
네. 원래 기본 기본 가지고 있는 포지션, 예.
지금 예, 원래 저래 원래 패시브거든요, 저 자세가요.
예.
지금까지처럼 방심 안 하고 프로 마인드로 하겠습니다.
저도 프로마인드로 하긴 할 건데 일단 현실은 예선이어가지고 예선부터 뚫고 16강 올라가서 조지명식에서 제대로 말하겠습니다.
예. 네. 무엇보다도 함께해 주시고 지켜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